최고의 플레이.
너 왜 자꾸 팟찌야? 좀 구독하는 버튼은 여기 있는데 좋아요는 여기 있고 둘 다 눌러줄 거죠? 어. 음, 이게 점프하는 거구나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어. 아, 이거 어렵다. 이거 약간 도트댐도 있나 본데? 어, 괜찮은데? 어, 괜찮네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야, 궁 어떻게 쓰는 거야? 와, 뭐야! 낙사하는 거 아니야? 아! 밥! 밥! 거기 갔지? 아, 뒤로 갔다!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아씨, 너무 멀리 돌렸다. 아, 진짜, 아니, 이거 나 혼자 어떻게 비벼?
쭈빼기.
아니, 근데, 아, 진짜 왜 자꾸 막 게임 하는 것만 만나냐? 새로 해야 되는데. 아, 왜 자꾸 라인이야! 점 찍어놨다. 저기 에이비씨가 먹었나 보지? 에이비씨, 자네가 먹었는감? <laughs> 나도 먹었네만. 축하하네. <laughs> 모니터에 점까지 찍었네. <laughs>
이것은 수류탄이요! 쭈빼기.
아씨, 위도우메이커. 너 왜 자꾸 팟찌야? 불편하네. 뭐에 팟찌 먹은 거지?
Oh shit.
아씨, 개쪽팔리네.